초단기 마스터 계획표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우선 이 계획표는 강의실에 있는 모든 목차가 다 나와 있는 계획표는 아닙니다. 시험 합격에 꼭 필요한 부분만을 우선순위적으로 배치한 표가 되겠는데요. 근래에는 저희 수강생의 대부분이 이 계획표만으로 합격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기본기가 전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일단 보편적인 합격 목표인 이 계획표를 기준으로 해서 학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아, 설령 이 계획표대로 진행을 해서 실력이 완성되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학습 흐름이 엉키는 것은 아니고요. 이어서 강의실에 있는 나머지 진도들을 필요에 맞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계획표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크게 일 단계 출제 유형 분석과 문제풀이 과정으로 구분이 되게 되어 있는데요. 아, 우선 이 일 단계 수업은 아직 여러분들이 시험의 요구사항이나 각 프로그램의 사용법에 대해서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강의를 들으면서 열심히 설명 적고 줄치면서 학습을 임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일 단계 수업 내에서도 다시 세 개의 항목으로 구분이 되는데요. 기본 이론 파트, 무작정 강의 들으며 설명 적기 파트, 그리고 직접 풀이해보기 파트로 구분이 됩니다. 아, 초단기 학습표에서는 이 세 번째에 있는 직접 풀이해보기 파트는 제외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. 빠르고 효율적인 진행을 위해서 이 일 단계에서는 직접 풀이해보기는 제외를 해도 괜찮습니다. 아, 그런 다음 이제 이 주차에서부터는 문제풀이가 시작이 되는데요. 이 파트는 강의를 먼저 듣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틀린 부분, 찍어서 맞은 부분에 대해서만 강의를 발췌해서 학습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런 진행을 했을 때 연습에서 합격 점수, 즉 육십 점 이상이 나온다면 시험을 보시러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저희사에서는 이 초단기 학습표만으로 합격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필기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일 주나 이 주에 합격하는 것이 특별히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. 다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고요. 위처럼 이제 문제를 풀었을 때 아직 합격 점수가 나오지 않는다면 약간 더 진도를 나가시면 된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강의실에는 충분한 분량의 문제풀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아무튼 학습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강의실에 있는 모든 진도를 다 나간다라는 생각보다는 지금의 초단기 학습표 정도를 기준으로 하고, 만약 이제 그래도 안 될 때는 약간만 더 보완을 하면 된다라고 목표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계획표는 이와 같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